안녕하세요. 겜좋아 프율입니다. 오늘은 레드솔스티스가 어떠한 게임인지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레솔은 런앤건 장르의 게임으로 뛰면서 총을 쏘는 것이 전부인 게임입니다. 물밀듯이 밀려오는 몬스터들을 막아내며 아군의 트롤을 견디는 게임이죠.
Marking locations. It is advised to close them.
혼자 하기에는 너무 해야 할 것이 많습니다. 때로는 왜 저러는 건가 싶은 아군을 버릴 줄도 알아야 하고, 때로는 이유 없이 터뜨리는 아군의 핵폭발에 휘말릴 때도 있지만 서로 일으켜주고 호흡을 맞춰 협력하다 보면 어려운 몬스터도 쉽게 물리칠 수 있습니다.
Shiva system primed. Evacuate area.
다양한 스킬들을 활용해 나만의 해병을 만들고 돌연변이에 맞서 싸우며 싱글 플레이와 멀티플레이를 통해 승리를 가져가세요. 여기까지 레드솔스티스 소개편의 겜좋아 프율이었습니다.